유 간다.
안 간다.
고 판다. 오케이, 두 개로 우리가 시간 길게 안 준다. 오 분 준다. 시작. 오케이. 아이고 아이고 그냥 중에서 하나만 떠도 그래도.
네.
아이고 뭐야, 신주쿠 사육사 고판다. 옆에 스킵할게요.
네.
해줘.
스킵할게요.
아 해줘 빨리 일로.
들어오게.
빨리 해.
아, 아이고 아이고 조기 마감하겠습니다. 마지막 고판. 아이고 마감 눌렀어요. 저희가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이고 저희가 조기 마감을 했어요. 아이고.
아니, 아 해줘.
아이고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 해줘. 아, 방금 나왔잖아.
감사합니다.
아니 빨리 해줘.
저희가 조기 마감을 눌러버렸어요.
좋은데 쓰겠습니다.
쓰겠습니다. 그래도 청묘 밥 먹이 있는데 쓰겠습니다.
네, 정말 살찌는데.
아이고! 이거를 유를 갈 수밖에 없네.
너무 아쉽네. 와, 어쩔 수 없이.
아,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네. 청묘 그 혹시 백 스택 그거 뭐지? 발크스로 있는 건 없어요? 다 썼어요 그거?
그거 워리어가 탄 거 같은데.
아, 아 그거? 높은 스택보다 난 낮은 스택이 좋아서 그럼 이걸로 가야겠다.
어,
A few moments later.
또 걸어주시네.
어.
아 또 뭐해? 아 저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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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야지.
새끼 저거. 뭐해? 몇 킬로 어?
못 믿어? 뜨기 싫어? 미션 성공하기 싫어?
알았어.
유뜨기 싫어?
어? 유뜨기 싫어? 미션 성공하기 싫어?
아 뭐해 그거 하사신이랑 남겨놓은 건데.
골드맨 없는 채널
혹시 골든벨 없는
없는 채널 여러분들.
미쳤나봐 진짜로.
지금 달려갑니다.
아, 골든벨 열차. 지금
지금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. 골든벨 써드리겠습니다.
네, 골든벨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불러주세요.
지금 울리러 갑니다.
네.
청묘가 쏘는 골든벨.
야영지 오천만 원짜리.
아이고.
아, 야영지 오천만 원. 아, 아이고. 네. 운 좋은 줄 아세요.
어.
수련에서는 저희가 남겨놨습니다.
맞아.
아 왜 말해 미친.
풀도핑 다 했고요.
풀도핑 다 했고 이십팔 점 칠오.
이십팔 점 칠오 퍼센트. 충분하죠.
할만해.
네, 할만, 네.
킹만해, 킹만해.
이게 보면 이빨을 딱딱거릴 때가 있, 있거든요.
어. 아, 이빨을 이렇게 딱.
네. 아, 얘는 얘는 눈꺼 눈, 눈 눈을 한 번, 두 번 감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한 번, 두 번.
한 번, 두 번.
그러네. 어, 맞네, 맞네.
그래서 얘가 눈을 두 번 딱 깜빡일 때 딱 딱 지금 갑니다.
지금
바로
바로. 아, 네, 잠시만 좀 나가 계세요.
나가 왜요?
작전 작전이 좀 하게. 아니, 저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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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자분들과 얘기할 게 있으니까 빨리 나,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우리가 연기를 해서 이렇게 하고 우리가 룰렛을 돌렸다고 한 다음에 칠십사로 가자.
아, 왜? 아,
일단은 우리 연기를 하자.
아이고.
아이고!
천원 감사합니다. 네. 자, 에바 참치 콩씨 진짜 진짜. 아이고 그냥 뭐 터뜨리자는 거지. 아이고 천원 아이고 아이고 칠십사. 이거 우리가 짧게 삼 분만 돌릴게요. 이거 타이머는 이거는 아이고 우리가 아이고 칠십사 만원.
아이고 아이고 만원 아이고
자 여기서 그럼 우리가 빨리 조기 마감을 할게요. 룰렛 바로 룰렛 바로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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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.
돌려 돌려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
아이고 칠십사 스택.
진짜 이번에 수금 오지게 땡겼다 진짜.
오지게 땡겼다.
칠십일
근데 이번에 스택 룰렛 돌렸는데 어.
맞아, 아까 전에도 돌렸었거든 우리가.
이만 원씩 막 떴어. 그래가지고 칠십사가 걸리긴 했어.
네.
아이고
실수 그냥
걸렸으니까.
이게 걸렸으니까.
우리
아 이게 민심 찾으려고 어쩔 수 없었어.
투수들과
투수들과 아이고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천원 후원.
어 역시.
아이고.
어 팔도님 오늘 기분 좋으니까.
팔도님 오늘 기운 좋아. 어,
아, 씨발. 야, 나 오늘 소고기 먹고 싶다.
용전한우 가고 싶다. 용전한우.
집 뜨면 소고기 가능?
어?
네?
뜨면 소고기 가능?
십사?
어.
그러면 만약 유침식 두 개. 유침식 두 개면은 가능?
소고기 가능 우리?
유침식 두 개면은 소고기?
그래.
두 개?
두 개? 소고기?
소고기?
무조건 띄운다!
오케이, 오케이,
설마 또 뜨겠어?
가자!
얘가
칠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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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사
칠사
다
왜 부끄러워하세요?
몇 프로인데?
이십에 할만해. 킹만하다.
이십일 퍼센트?
이십일 비싼데?
와, 이십일 퍼센트면 일단 갈까요?
야!
아이고.
유침식 성공시 십만 원!
와!
아.
칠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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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
저, 저 발음 조심해 주세요.
칠, 칠, 칠 발음.
칠.
네.
발음.
칠 발음.
네.
발음.
발음 잘하셔야 돼요.
발음 잘해야 돼요.
발음 조심해 주세요.
네, 한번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일단 일단 유침식 두 개면 소고기.
소고기.
용전한우.
오케이. 간다.
가자!
간다!
소고기!
제발!
아, 소고기 날아갔네요. 아.
아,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. 닥쳐! 그럼 아 그 얘기해줘. 뭐야, 침식 두 개면 우리 소고기잖아.
아, 어, 이거 이거는 우리가 쇼 봤잖아.
네, 네, 쇼 봤으니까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청묘 일로 와보세요.
아, 예.
지금 그렇게 상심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. 제가 또 저희 청묘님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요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오 뭐야! 뭐야?
소고기 먹으러 가자!
진짜야?
소고기 먹으러 가자!
소고기
그래도 유나 뜬 게 어디냐.
소고기 소고기 소고기.
우리한테 불평불만 많이 했잖아.
사람들이 나한테 그 음, 청, 청꼬단이 나한테 욕 졸라 하더라고.
어, 우리한테 욕을 겁나 했어. 대봉님한테. 어, 어.
왜요?
예?
그러니까 청묘 너무 파밍 빡세게 시켰다.
아, 당신이 그거 약간 정색 빨면서 그때 야방할 때 그랬잖아요.
맞아, 야방해가지고 그 영상 진짜 클립 없어요, 여러분들?
예?
아, 저희 이제 어, 더 이상 못하겠다.
당신이 야방할 때 정색 빨면서 나 근데 이제 이런 거 이제 더 이상 하지 말자 이러, 어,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나한테 내 방 와서 지랄했다니까요.
어, 하지 말자. 음, 그렇지.
해명하라고요?
해명하세요.
해명할 뭐 있어?
<laughs>
맞는 말인데.
자,
따다다 따다다 따다다디다다 따디다디다.
그래서 지금.